일부러 그런, 그런 거야. 설마?
Here we go.
네, 안녕하세요. 먼저 해주고 대신 해주는 남자 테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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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터 훈입니다. 자, 제가 오늘 해볼 영웅은요, 아, 뭔 소리야. 어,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사자후 렝가입니다. AP 렝가라는 소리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그 작은 움직임 하나로 저에게 기쁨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 친구가 leash를 얼마나 잘해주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어, 좀 더 때려줘. 그렇지. 조금 더. 어, 좀 더. 아, 양호. 오케이. 퍼블 잡숴주네요. 좋았지. 굉장히 좋았어. 이러면 이제 상대 아리가 한번 따였기 때문에 음, 레드 먹고 있는 리신이 굉장히 취약해질 수밖에 없죠. 근데 레드를 먹고 있지는 않을 것 같다. 레드를 그냥 제가 먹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그러면 와드를 깔고 먹어야겠죠, 먹으려면. 근데 지금쯤 리신이 이거 먹으러 올 건데. 에이, 온다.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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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무조건 빼야 돼. 어, 야, 늦었는데? 뭐야? 아, 안 늦었다. 아, 야, 너 왜 이렇게 끝까지 쫓아와, 너? 왜 그래? 정신 차려. 어, 됐다. 이건 리신 체력 없어요. 저는 강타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뺏을 수 있습니다. 충분해요. 충분해. 어. 리신 이거 먹을 텐데. 그렇죠? 역시 먹죠? 역시 먹을 수밖에. 뭐해? 왜 안 먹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양호. 아, 굉장히 양호. 이러면 이제 아리가 한번 따였고, 지금 럭스가 마크하고 있기 때문에 못 옵니다. 어, 못 와요. 어우, 예. 우! 어, 저 이거, 이거. 야, 솔킬이야. 앙? 어, 뭐야? 어어어, 어어, 어이, 어이, 어, 잡았네. 안녕. 야, 귀신 같네요. 타이밍 보소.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다가 딱딱 떨어져마자 진짜, 어, 제대로 떨어져요. 아, 점프 안 됐다. 아, 점프 안 된 거 굉장히 화가 난, 어? 지렸고? 어? 야, 이거를 또 이득을 보네. 소름 돋네요. 잠깐, 잠깐, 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궁 써야겠다. 따는 그림 나온다.
야, 이걸 또 들어오네 얘는. 야! 아우, 선택장애. 아, 둘 중에서 고민했어. 아, 뭘 먹을까 이 생각하고 있었네. 아, 둘 다 맛있어 보이는데 뭘 먹어야 되지 이 생각했어요. 순간 여기 뷔페인 줄 알았어. 아, 뷔페로 착각했네. 아, 이거 회전초밥이었는데. 그쵸, 회전초밥 먹어보신 분들은, 분들은 아는데, 아, 놓치면 다른 분이 먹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선택하셔야 돼요. 어, 놓치면 골로 갑니다. 여러분들이 먹고 싶었던 것을 빼앗길 수 있어요. 아, 뷔페인 줄. 회전초밥이었네. 아, 이걸. 블라디가 또 이제 W가 있어가지고 빠지기 좋고. 와든가? 와든가 보네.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걸 또 와드가 아니었네. 잡자. 그렇지, 카르마야. 막타를 쳐. 양호하고. 야, 너, 나, 나 좀 막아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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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 그걸 또 안 맞아주고 있나. 아우. 근데 궁이어서, 어, 살 수가 없긴 했어요. 궁이었거든. 이거 원딜 오면 뭘 봤다 내가 지금. 리신 아니었어 방금 그거? 리신이었는데. 아니었나? 잘못 봤나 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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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예. 아, 버프 사라졌어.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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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빠졌다. Q 빠진 리신 hi. 일로 와. 어우, 점멸 뺐죠? 양호하고. 정글 몹도 뺏었는데 점멸까지 빼버리는, 너무나 지금 스트레스 받을 만한, 그지? 야! 야, 럭스야! 에헤이, 버릇이 안 좋아. 버릇이 안 좋아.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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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이기나요? 아, 근데 이기고 있네. 충분히. 충분히 이기고 있어. 리신 지금 멘탈 터졌겠다. 아, 근데 이렇게 이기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칼스렌의 향기이기 때문에. 헝! 아, 좋았다. 난이도 조절 너무 좋았고. 조절 좋았다. 이러, 그렇죠. 제가 이제, 어, 위험하다. 칼스렌의 향기가 난다. 이렇게 딱 느낌이 오니까 바로 난이도 조절. 머리에선 솔직히 제가 딱 그 생각은 안 했어요. 난이도 조절은 아니었다 했는데 그냥 그 몸소 느껴지네. 몸에 배었어요. 난이도 조절이. 영상을 위한 그런 집념이죠. 그렇지, 그렇지. 땡겨. 그렇지. 이미 아린 늦었어. 그렇지. 음, 이즈 자네도 님이 늦어. 어, 뭐야. 님이 늦어. 어, 뭐야. 아, 비전? 어우, 땡겼으면 좋았을 건데 하필 그걸 미니언. 와, 좋았지 이거. 예. 아, 저게 저게. 와, 리즈 저게 살아버리네.
이즈 너무 아깝다. 뭐야, 뭐 회복 뭐야? 이거 뭐야, 뭐 포션이야? 포션 마냥 쓰네. 이거를 포션 마냥 쓰고 앉았네. 어허. 잡자고 이거를? 잡어? 얘 세졌는데? 예전에 얘가 아니야. 아, 나보고 맞으란 소리 아니야 지금 이거. 아, 문제 있어. 문제 있어. 어여여여 아파. 근데 확실히 좋아지긴 했죠, 예전보다. 얘 뺏길 그림인데 근데. 아, 너무 아프잖아 이거. 아, 근데 나 몸 안 돼, 몸 안 돼. 어, 이걸 거기서 백 무빙을 쳐? 이거 하루 종일. 야, 이러다 게임 끝나겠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바론 떴어. 야, 이거를 예이. 어휴, 속 터지네. 이러면서 미드가 스무스하게 부서지는구만. 와, 또 이런 경험은 또 처음이네. 어, 제가 그 저렇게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와, 먹다가 저렇게 바론 뜨는 건 또 처음 봤어. 내가 실제 게임하는데. 야, 귀신 같았다 진짜. 이거 드래곤 각인데? 얘네 드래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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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야. 방금 봤잖아. 아, 와드 봐갖고 방금. 오케이. 어, 겁만 줘, 겁만. 겁, 겁 주다가 이거 뺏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어우, 예. 파라락 팍, 팍. 야, 야, 잠깐만. 어우, 어우, 블라디 쎄, 블라디 쎄, 얘 쎄, 얘 쎄. 그 땡기면 안, 안 될, 오히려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야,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하니, 게다가? 어휴, 왜 마법, 마법 저항력이야, 얘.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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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Help me, help me. 그렇지, 카르마 출발, 출동. 야, 야, 잠깐만. 스택, 스택 하나만. 스택 하나가 안 돼서 회복을 못하네. 어우, 어우, 삼 대 이야. 골로 갔다. 이거 다 갔. 일단 카르마 버려. 일단 카르마 버려. 저 친구 버려. 살 수 없을 것 같아. 어, 사나? 사는데? 뭐야, 왜 이렇게 세? 탱이었네. 와우! 야, 무대를 완전히 휘어, 휘어, 휘저어 놓으셨다. 야, 퀸도 대박이야. 잠깐, 저걸? 그렇죠? 잡긴 잡았고, 블라디를 마무리하는, 어우, 양호. 깔끔이야. 굉장히 깔끔해. 어, 자, 이 카르마. 이거 완전히 지금 다굴 먹어가지고, 그쵸. 다굴엔 장사가 없어. 숫자에는 장사가 없는데, 내가 출동해버리네. 일로와. 일로와, 일리신. 오케이. 발 묶어, 일단. 발을 못 묶건데. 우물이 돼가지고 묶을 수가 없는데 잡아버렸네. 됐다. 궁 뜬다. 궁 뜬다. 궁 뜬다. 궁 뜨면 상대 아린 일단 잡았어요. 일단 잡았어. 어. 뭐야, 어.
야, 뭐야 저거. 그렇지. 퀸 줄라 그랬죠? 퀸 줄라고. 일부러 그런, 그런 거야. 설마? top을 흔들어야 돼. 전체적으로 운영을 하자고 그냥. 그런데 거기서 그냥 몸을 던져버리나? 이거, 아, 이거 사이즈가 좋은데? 너무 좋아. 대박, 대박, 대박. 사자후 대박각이에요. 앙 기모띠. 어! 예! 오와, 예! 어! 어! 아, 진짜 한 삼 년 된 변비가, 어, 삼 년 된 그 묵은 때가 씻겨나가는 듯한 시원함을 느꼈어요. 아, 너무 시원했고. 어, 내가 그걸 맞겠네, 친구야? 어, 야, 근데 탱이 좀 된다, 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싸우면 안 돼. 위험해. 뭔가, 어, 들어가? 들어가, 일로와. 일로와, 엄마. 일로와, 엄마. 와, 지렸다. 들어, 이거 이기면 되겠다. 이거 다 따면 되겠네. 어, 다 따는 순간 게임은 터지는 거야. 됐어. 이미 그림은 나왔어. 어! 히야! 뭐야? 당연히 딴다 생각했는데 내가 에이피여서 딜이 안 나오네. 어우, 에이피여서 평타 딜이 안 나오네. 아, 리치베인 갔어야 됐나? 어후, 이럴 수가. 스킬 샷의 상태가? 뭐야, 이거, 이거 중구난방이야. 딜러 프리 딜이잖아. 여기서 탱커를 때리고 앉았네. 딜러, 딜러, 딜러. 이지를 따야 돼. 그렇지, 럭스 너무 좋았고. 우리 친구들. 그, 어, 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일단 하나는 딴다. 예. 우후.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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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어후, 시원하구만. 궁이 없는 게 큰데. 일단 카르마, 카르마. 카르마를 지켜야 돼. 유일한 탱커. 일단 하나 따. 야, 카르마 근데 대박 생존력이야. 저런, 와, 저렇게 안 죽을 수 있나? 지리겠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Wow. Wow, carry. 이건 간만에 캐리네. 아, 근데 카르마 친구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로롱. 하, 양호. 양호한 판입니다. 양호한 게임이야.
전장의 지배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양호. 네, 오늘 게임은 정말 양호 그 자체였습니다. Very 양호. 여러분들, 제가 펜타를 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 하필 또 쿼드라로 마무리가 돼서 아쉽긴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와 구독하기가 모인다면 오늘은 쿼드라 킬로 마무리가 됐지만 다음에 어떤 영상에서는 pentakill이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